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양배추를 가지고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배추 비빔면을 만들겠습니다. 씻은 양배추 삼백 그램은 채 썰어주세요. 양배추는 뜨거운 물에 소금을 넣고 데쳐주세요. 데친 양배추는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 후 그릇에 담아주세요. 소스를 만들어줍니다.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, 간장 삼 테이블스푼, 식초 일 테이블스푼, 설탕 삼 테이블스푼, 참기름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소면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소면을 삶아주세요. 삶은 면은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그리고 한 곳에 준비했던 양배추와 면을 담아주세요. 그리고 소스를 넣어 비벼 드시면 됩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양배추 파스타를 만들겠습니다. 양배추 백오십 그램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마늘 두 개는 편 썰어주세요. 베이컨 두 줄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파스타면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마늘을 볶아줍니다. 마늘에 향이 나면 베이컨을 넣고 볶아주세요. 베이컨이 익으면 양배추를 넣고 볶아주세요. 이때 소금을 추가해주세요. 양배추에 숨이 죽으면 물 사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미림 이 테이블스푼, 간장 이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. 여기에 치킨 스톡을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. 그리고 한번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파스타를 넣고 중불에서 끓이시면 됩니다.
이렇게 조금 다른 스타일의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. 양배추 된장밥을 만들겠습니다. 양배추 백오십 그램은 깨끗이 씻어 채 썰어주세요. 된장 소스를 만들어주세요. 물 백 밀리리터, 된장 일 테이블스푼, 간장 일 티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양배추를 볶아주세요. 양배추에 숨이 죽으면 된장 소스를 넣고 끓여주세요. 양배추가 거의 다 익으면 한 곳으로 모아 가운데 홈을 파줍니다. 그리고 홈에 계란 한 개를 넣어줍니다. 계란은 원하시는 대로 익혀주시면 됩니다. 그릇에 밥 이백십 그램을 담아주세요. 그리고 준비했던 양배추를 올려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기에 간장이랑 참기름을 뿌려 드시면 됩니다. 양배추 두반장 피클을 만들겠습니다. 씻은 양배추 백 그램은 사각으로 잘라주세요. 오이 사분의 일 개는 씻어 원형으로 잘라주세요. 파프리카 반 개도 사각으로 잘라주세요. 준비한 재료는 그릇에 모두 담아주세요. 여기에 소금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삼십 분가량 절여주세요. 마늘 세 개는 편으로 자르고 청양고추 한 개는 어슷 썰어주세요. 고추기름 삼 테이블스푼을 준비해주세요. 절여진 야채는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프라이팬에 고추기름 삼 테이블스푼, 설탕 사십 그램, 식초 육십 밀리리터, 두반장 이 테이블스푼, 마늘과 고추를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줍니다. 여기에 생강을 넣으시면 더 좋습니다. 양념장을 야채에 부어 버무려주세요. 통에 담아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됩니다. 이렇게 만든 피클은 일주일 정도 드실 수 있습니다. 양배추 버터볶음을 만들겠습니다. 씻은 양배추 백오십 그램은 원하는 모양대로 잘라주세요. 채 썰어도 되고 사각으로 자르셔도 됩니다.
프라이팬에 식용유 일 테이블스푼과 버터 이십 그램을 넣고 양배추를 볶아주세요. 이때 소금 후추로 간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양배추 돼지고기 말이를 만들겠습니다. 얇은 돼지고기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여기에 소금 후추 간 해주세요. 계란 한 개는 풀어서 준비해주세요. 밀가루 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빵가루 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양배추 이백 그램은 뜨거운 물에 한번 삶아주세요. 찜기에 쪄도 되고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셔도 됩니다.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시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. 삶은 양배추는 도마에 한 장씩 깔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준비한 고기도 도마에 깔아주세요. 고기 위에 준비했던 양배추를 넣고 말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밀가루, 계란, 빵가루 순서대로 입혀주세요. 그리고 프라이팬에 식용유 백 밀리리터를 넣고 튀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양배추 샐러드를 만들겠습니다. 씻은 양배추 백 그램은 곱게 채 썰어주세요. 당근 십 그램도 곱게 채 썰어주세요. 드레싱을 만들겠습니다. 꿀 일 테이블스푼, 요거트 이 테이블스푼, 마요네즈 일 테이블스푼, 소금 약간, 후춧가루 약간을 넣고 섞어주세요. 준비한 야채와 소스를 넣어 버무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